여러분 안녕하세요. 별타로의 별이에요. 오늘은 이성들이 보는 나의 첫인상, 즉 이미지 리딩을 할 것입니다. 이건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야 한다는 거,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자, 그러면 마음을 집중하셔서 가장 끌리는 카드 하나를 골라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아, 그 전에 제가 방금 한 성대모사는요, 오마주입니다. 유튜브에 계시는 훌륭한 타로 리더님들, 제가 힘들 때 그리고 우리가 힘들 때 항상 곁에서 우리의 힘이 돼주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셔서 지금 이 시간을 빌어서 심심한 감사의 말씀, 고맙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리딩 해주시길 바라면서요. 이제 진짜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제너럴 리딩을 떠나서 그냥 재미로 이렇게 봐주시고요. 1번부터 5번 가운데 번호 하나를 골라주세요. 7초 드리겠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이성이 보는 1번 분들의 이미지, 여왕이 나왔네요. 뭐 다른 수식어가 필요합니까? 여왕 같대요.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남성분들이시라면 여러분한테 포근한 면이 있는 거죠. 이성들이 여러분께 심리적으로 조금 기댈 만한 구석도 엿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남성, 여성 떠나서 여러분들은 조금 풍요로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은 일단 사교적이라는 거고요. 또 1번 분들 가운데 나는 별로 사교적이지 않은데 다 굉장히 수동적이고 다 조금 사람들하고 거리를 두는 편인데 라고 생각하셔도 적어도 완전히 배타적이지는 않다. 비집고 들어갈 어떤 그 틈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튼 원치 않든 간에요, 상대 이성분들이 여러분이랑 같이 있으면요, 그냥 먹는 밥도 그냥 마시는 차도요, 조금 색달라 보이는 그런 기분을 느낀다고 해요. 여러분의 태도와 다르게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또 1번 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눈치도 굉장히 빠르실 거예요. 서비스 마인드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대화하실 때도 그렇고 사소한 행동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은 어떤 센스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성분들이 여러분과 같이 있으면 뭔가 재치 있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농담이나 어떤 리액션을 할 때 있잖아요. 아, 이 사람 되게 잘 치고 들어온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눈치가 빠른 거예요. 상대 이성분들은 1번 분들을 좀 눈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답니다. 왜 그런 느낌 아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조금 이성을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되게 조심하면서 대화를 나눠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어우, 저 사람 왜 이렇게 마음의 벽이 이렇게 있어 보이지? 내가 뭐 이렇게 무슨 말 해도 반응이 영 시원찮고 또 그러다 보니까 뭐 친해지고 싶지도 않고 뭐 그렇게 느껴지는 사람들도 우리가 간혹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정반대인 거죠. 왠지 친해지면 더 재밌을 것 같고, 왠지 친해지면 뭐 내가 무언가를 얘기해도 편하게 받아줄 수 있을 것 같고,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어떤 친구 있지 않습니까? 이성이 볼 땐 여러분이 그렇게 느껴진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여러분 마음속에 약간 그늘 같은 게 좀 느껴지나 봐요. 저는 이 카드가 지금 그렇게 읽히거든요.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그늘, 무거운 짐. 그러니까 겉으로는 여러분들이 여왕 같지만 이면에는 무언가 털어놓지 못하는 고민이라든가 그런 게 얼굴에 살며시 묻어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얼굴에 묻어있다는 말이 때때로 여러분이 이렇게 한 번씩 어떤 말을 할 때 그게 슬쩍 드러난다는 거거든요. 혹은 어떤 부담감 같은 거, 그런 약간의 그늘 같은 거, 그런 무게감 같은 게 조금 느껴진대요. 연애는 안 하세요? 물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런 거죠. 아우, 연애는 무슨 연애예요. 그냥 일이나 열심히 해야지. 다음 생에 할게요. 이렇게 농담 삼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성분들은 여러분의 그러한 말을 농담으로 듣지만 그 안에 뼈를 발견하는 거죠. 아, 저 사람 마음속에 뭔가 부담감이 좀 있나? 뭐 상처가 있나? 트라우마가 있나? 가끔 어깨가 무거워 보인다. 이 카드처럼. 그리고 여러분께서 굉장히 성실해 보인다고 합니다. 직장에 계신 이성분들이 여러분을 본다면은 뭐 성실함 자체는 그냥 바로 표면적으로 보일 텐데, 그럼 직장이 아니라 그냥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만난 이성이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떤 성실함을 느끼냐면, 예를 들면 일이나 취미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다고 쳐보죠. 그럼 여러분들 굉장히 꼼꼼하게 그거에 대한 어떤 지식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걸 갖고 있어가지고, 아, 저 사람 되게 열심히 뭐든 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낄 수도 있고, 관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뭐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걸 목적으로 두지 않고 그 과정, 친해지는 과정 자체를 신중하게 뭐 상대 이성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도 하고, 완전히 그냥 없는 사람 취급하거나 신경 안 쓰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이기보다 적어도 여러분들은 상대 이성과 여러분의 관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최소한의 정성은 다하는 모습들이 상대 이성한테는 태도에 있어서 성실성이 엿보이는 거죠. 여기 동물 카드에 제가 뭘 물어봤냐면 일본 분들이 상대 이성한테 어떤 동물적인 이미지로 보이느냐 했더니 거미처럼 보인대요. 여러분이랑 친구라도 될 걸 그랬대요. 이 거미는요, 다리도 8개, 눈도 8개예요. 숫자 8. 숫자 8은 끈기와 인내를 얘기하죠. 이 거미가 거미줄을 하나하나 다 건축할 때 이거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인내가 필요한 일입니까? 이 줄을 한번 꿰는데 왔다 갔다를 얼마나 많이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굉장히 성실한 그걸 또 가리키는 카드예요. 숫자 8번, 숫자 8번 여기도 나와 있죠? 그러니 제가 이 카드에서 여러분께 성실성이 상대 이성한테 엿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죠. 여러분은 에너지를 내면에 갖고 있는 것보다도 밖으로 무언가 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인대요. 뭔 말이냐? 속으로 꽁 하고 있다가 그냥 집에 가시는 분이 아니라 적어도 상대방이랑 얘기도 하고 무언가에 대해서 궁금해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정말 다양한 이 숫자 3처럼 다양한 관심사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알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카드에서 키워드가 번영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자신이 하시는 일에 대한 어떤 열망 같은 것들도 충분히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 법한 잠재력이 여러분들 상대 이성한테 느껴질 수 있대요. 그리고 이성들이 여러분을 볼 때 여러분은요, 내 사람 아니면 잘라버릴 거야 하는 구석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사교적이긴 해요. 하지만 내 사람이 되면 엄청 잘 챙겨주실 거고, 그거 아니면은 뭐 어설프게 다리 걸치는 그런 형식은 없겠구나. 그랬구나. 양다리는 안 걸치는 사람이었구나. 그랬구나. 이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느끼는지는 전 잘 몰라요. 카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
여러분들은 잡학다식의 여왕이자 일편단심의 여왕이다. 이성분들은 여러분과의 관계에 대해서 잘려나갈 바에는 친구가 부른 거미라도 될 걸 그랬어 라고 생각한다. 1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는 겉으론 강해 보이지만 속으론 여려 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호불호가 정말 확실할 수도 있고요. 최소한 자기 원칙이 바로 서 있어가지고 싫다 좋다 자기 의사 표현을 하고 말고를 떠나서 상대 이성들이 여러분한테 접근하기에는 약간은 어려운 지점이 있다고 합니다. 2번 분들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세 보일 수도 있지만요. 또 여러분들께서 워낙 조심성이 있으셔서 그 거리감을 이성들이 느낄 수 있대요. 쉽게 말해서 이성들이 여러분께 쉽게 범접하기 어려운 지점이나 영역이 있구나 라고 느낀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겉으로 조금 강해 보이는 이면에 힘들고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랍니다. 물론 처음 보자마자 상대 이성이 이걸 다 느끼는 건 아니겠죠. 근데 여러분들과 조금 대화를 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생기면 태도에서 이런 것들이 드러날 수 있다는 거죠. 극단적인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습니다. 길 가다가 누가 전화번호를 물어봐요, 여러분께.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분을 한참 바라보시다가 죄송해요, 저는 그런 게 쉽게 되지 않는 사람이에요, 미안해요 하면서 돌아설 수 있어요. 혹은 여러분과 마주 앉은 이성이 저는 과거에 이런 사람을 만나봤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전 사랑이라는 건 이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면서 막 자기 속 얘기를 다 꺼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분께도 이제 여러분도 얘기하겠지 하면서 그쪽은 어때요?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거기까지, 저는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속마음이 조금 달라 보이는 어떤 이면에서 상대 이성분들이 여러분을 아, 저 속에는 뭐 도대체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을까 이렇게 궁금해하는 이미지를 줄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이 카드를 보면요, 여러분들께서는 측은지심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좀 어려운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돕고 싶어 하거나 아니면 내가 상대 이성한테 그냥 조건 없이 조금 줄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뭐 나눠주고 싶어 하는 마음, 예를 들면 그냥 편한 대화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소박하게 이렇게 밥 먹다가 아니면 술 드시다가 이렇게 안주를 조금 상대 쪽으로 조금 이렇게 놔준다거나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건 너무 꾸며낸 말 같고, 저는 이 카드가 여러분 어떻게 보이냐면 이성분들이 여러분께 뭔가 해줄 수 있다면 해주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그 어떤 여러분들 어떤 표정 한 구석에 있는 쓸쓸한 이미지, 그걸 조금 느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성들이 보는 나의 이미지를 동물로 표현하면 어떤 모습일까 하고 이제 펴봤어요. 그랬더니 너구리가 나왔거든요. 너구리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뭐 짤에서도 많이 봤지 않습니까? 손기술의 장인이죠. 막 뭐 문도 열고 뭐 도구도 만지고 막 장난 아니잖아요. 실제로 이번 분들 가운데 예술계통에서 종사하시거나 예술 쪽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메시지는요, 이 너구리가 가진 보호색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둠으로 숨어 들어갔을 때 완벽히 나를 보호해주는 그런 색깔인 거죠. 그리고 그 보호색의 의미는요, 내가 인간관계와 연애에 있어서의 포식자들 있죠. 나쁜 남자, 나쁜 여자, 나의 마음을 이렇게 공궁하게 만들고 궁핍하게 만든 어떤 대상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로부터의 완벽한 차단이자 마스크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조금 세 보이거나 조금 거리감을 두는 가면을 써야지 여러분들 스스로를 좀 안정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겉모습을 이렇게 보여내는 건데, 상대의 이성도 그런 이미지를 느낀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성분들이 보시기에 여러분의 이미지가 이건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래요? 좀 나와봐요. 좀 문 좀 열어봐요. 막 이렇게 직접 목소리를 내서 이렇게 얘기하진 않겠지만 이미지 자체, 풍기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인지 이성분들이 여러분들께 관계에 대해서 느끼는 어떤 지점들은 여러분의 내면의 집안에 어떠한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는지 들여다보고 싶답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드러나는 이러한 거리감 속에서 그 속 안에는 정말 얼마나 여린 부분이 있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채워주고 싶고, 또 이렇게 여러분께서 속마음을 확 드러내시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욕망은 금지된 것에 있다는 말처럼 여러분들의 그 내면의 내밀한 부분들이 궁금해지는 거죠. 아니면 그냥 표면적으로 여러분들과 한 집에 있으면 너무 즐거울 것 같다 하는데 이건 너무 야해요. 미안해요. 저도 오래된 솔로라서 이런 얘기만 나오면 야해져 버렸. 자, 2번 분들 결론. 겉으론 강해 보이지만 속으론 여려 보이는 너구리. 그리고 이성분들이 보기에 여러분의 내면의 집 더하기 즐거움은 귀요미가 아니라 엄청 섹시함. 예, 제가 또 너무 나가버려요. 예, 굉장히 좀 여러분들 겉으로 드러나는 이 보호색의 츤데레가 그걸 더 궁금하게 자아내게 하는 그런 이미지를 가졌다고 합니다. 자, 이번 분들 이 이미지가 나랑 좀 맞는 것 같은지 생각해 보시고 아닌 것 같다 하면 다른 분을 한번 보시고요. 정말 여러분의 내면에 이렇게 춥고 외로운 어떤 지점이 있다면요, 더도 덜도 말고 여러분 이 조금 어둠 속에서 한 걸음만, 손 하나만 살짝 내밀어 보세요. 상대가 조금 잡아줄 수 있게 따뜻하게. 2번 분들 이미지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여러분들의 이미지에서 철벽이 느껴지네요. 여러분들께서는 이성을 포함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마음을 쉽게 열어주지 않는 모습이 보여진대요. 여러분들께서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 감정 낭비에 대해서 많이 경계하고 계시는 모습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을 두루두루 아는 것보다는 여러분이 믿을 만한 소수의 사람들 혹은 소규모 그룹에서만 어울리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요. 그리고 이성분들과 친분을 맺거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입 바른 소리를 하기보다는 여러분은 마음속에 있는 진실 그대로 상대방한테 얘기하는 모습이 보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계에 있어서도 애매모호하게 썸을 타거나 정확히 규정되지 않는 어떤 관계보다는 확실히 우리 관계가 어떤 건지 정의를 내리는 그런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그런 이미지를 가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께서 이성관계든 대인관계든 맺고 끊고를 확실히 하는 그런 깔끔한 이미지를 가졌다는 거죠.
여러분께서는 감성적인 언어보다 이성적인 언어를 선호하는 것처럼 느껴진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대 이성이 어설프게 여러분을 찔러봤다가는 이 칼에 아주 호되게 쳐맞고 도망가야 되는 그런 상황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성분들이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감수성이 이렇게 예민하다거나 뭐 감정적인 언어를 쓰고 그쪽으로 치우치는 것보다 여러분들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판단과 언어를 써서 워낙 논리적이다 보니까 뜬구름 잡는 소리 같은 건 안 먹히겠구나 하고 느낀다고 합니다. 만약 이성분들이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7번 방에 선물 보셨어요? 그게 너무 슬퍼요. 그 아버지가 딸을 이렇게 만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다가 결국엔 이렇게 됐어요. 너무 슬프죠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결국 무죄잖아. 아무리 영화라도 그렇지 말이야. 사법부가 그런 식으로 판단한다는 게 난 이해가 잘 안 돼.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를 팍 죽일 수도 있는 뭐 굉장히 극단적인 예를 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요, 이성분들이 보시기에 굉장히 신비주의 같은 것도 조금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여기 있는 고래 카드를 보시면 이 카드는 이성분들이 여러분을 봤을 때 동물적인 이미지로 이렇게 비유를 하면 어떤 모습일까 하고 펴본 카드인데요. 일종의 추상적인 이미지와 분위기를 동물로 대입해서 보면 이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고래는 어떤가요? 일단 굉장히 크고 묵직하죠. 그리고 허파호흡을 해서 숨을 간간히 들이마셔야 되는데 향고래 같은 경우는 한 번 숨을 들이마시고 잠수하면은 2시간 이상 가까이 바닷속 깊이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그 말은 곧 이성분들이 보시기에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이미지와 다르게 그 내면 깊숙한 곳에 과연 무언가가 있을까, 어떤 마음을 품고 있을까. 워낙 이렇게 이성분들이 보기에는 마음을 잘 터놓고 관계를 편하게 맺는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 가슴속 깊이 이렇게 잠수해 있는 여러분 내면의 이 고래가 과연 어떤 모습일까, 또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이렇게 고래처럼 신비로움을 느낀다고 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래가 잠수했다가 수면 밖으로 나와가지고 숨을 쉴 때 그때만 상대방한테 마치 좀 소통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카드는 정서적인 안정감, 여러분들의 감정 기복이 막 심해 보인다던가 그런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은 진짜 그 멘탈이 조금 강해 보이거든요. 바꿔 말하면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는 외강 내유이다. 그리고 이 포유류는 알다시피 자식한테 굉장히 헌신하는 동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치 수면 밖에 여러분은 굉장히 고집 있고 강단이 있는 모습이지만 안에는 또 유연한 이 고래가 춤추는 것 같아서 이성분들의 호기심을 막 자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성분들이 여러분을 보실 때도 굉장히 인기 있어 보인대요. 그리고 그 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피곤한 일이 있었거나 여러분들이 조금 아팠던 어떤 문제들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금 날카롭게 칼을 세우고 있지 않을까, 마음을 잘 열지 않고 있지 않을까, 그런 호기심을 계속 준다고 합니다. 아, 이성분들 입장에서 다가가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성분이 여러분들한테 다가와가지고 이거 가지고 있는 거 나랑 조금 반절만 나눠주세요, 나눠주세요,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겨우 딱 얘기 하나 주면서 얘따 이거 먹고 가라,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포스가 느껴지기 때문에 결코 만만치 않은 철벽이 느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3번 분들 이 기회를 빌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런 모습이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나랑 너무 다른데 하면 다른 번호를 한번 봐보시고요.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이 약간 이성이 쉽게 접근하기 힘든 어떤 포스를 가지고 있다면 일종의 은유지만 여러분들이 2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물 밖으로 나와서 상대방과 이렇게 호흡을 맞출 게 아니라 조금 1시간 정도는 당겨서 호흡을 좀 맞춰보시면 어떨까. 그러면은, 왜냐면 여러분 어차피 이성에 대한 됨됨이를 꼼꼼히 살펴볼 수 있는 눈과 귀가 있다네 우리의 3번 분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빈틈이 없는 것보다는 살짝 열어주는 것도 새로운 이성이나 또 새로운 만남이 이루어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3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는요, 착하답니다. 어떻게 착하냐? 예를 들면 이성분들끼리 여러분에 대해서 대화를 해요. 그 사람 어때? 그러면 착해. 그럼 어떤 점이 착한데? 그러면 어디 특별히 모난 데 없이 웬만하면 상대방한테 좀 맞춰주려고 해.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착함이죠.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추가로 예를 들면 실제로 저를 아는 이성분들이 두 분이서 저에 대한 대화를 합니다. 걔 어때? 착해. 그러면 그럼 물어봐요. 잘생겼어? 그러면 아니 그냥 착해. 이렇게 대답하는 그 착함이랑은 많이 차원이 다른 거죠. 여러분은요, 적응력의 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이 어떤 집단이나 사람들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주 침착하면서도 기민하게 이 상황 파악 같은 걸 굉장히 잘한대요. 분위기 파악 같은 거. 이성이 볼 때 여러분들은 얘기도 참 잘 들어주면서 또 그걸 그냥 흘려듣는 게 아니라 세세하게 또 관심을 갖기도 하고, 또 이 카드 나온 거 보면 여러분들 배려심도 굉장히 깊다고 느낀답니다. 이성분들이. 뭐 예를 들면 사람끼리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은 무슨 조금 논쟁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격렬한 대화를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그랬구나, 네가 그런 생각을 했구나, 그랬구나 하면서 좀 받아들여 준다는 거죠. 극단적으로 예를 들면 이럴 수도 있어요. 상대 이성분이 여러분한테 난 네가 정말 마음에 안 든다, 너를 만나서 제대로 된 일이 없다, 제발 사라져 달라 내 옆에서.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랬구나, 네가 나를 매기는구나, 내가 오랫동안 널 이렇게 지켜봐 왔는데 너한테 그런 면도 있었구나, 싸가지 없는 면도 있었구나, 그랬구나. 그러면서 다양성도 존중해주면서 또 상대방의 마음도 되도록이면 헤아릴 줄 아는 그런 인내심을 가졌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굉장히 독립성이 뛰어난 점도 상대방한테 좀 비춰진다고 합니다. 뭔 소리냐면은 당장 처음 만난 사이에서 그걸 다 꿰뚫어 볼 수는 없겠지만은 이제 조금 몇 마디 나눠보고 대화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결코 뭐 일이든 인간관계든 뭐 연인관계든 간에 금방 타오르고 금방 식고 그런 경향을 보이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진중하게 오랫동안 조금 사람을 알아가려고 하는구나 하는 그런 이미지들이 보인다는 거죠. 여기 이성이 보는 여러분들의 어떤 동물적인 이미지로 봤을 때는 낙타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이 낙타 같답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낙타같이 생겼다는 게 아니고요. 낙타상이 아니고, 이 낙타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막에서 생존할 수 있는 정말 그렇게 많지 않은 동물 가운데 딱 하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카드의 의미는 여행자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인생의 여정을요, 여기 나온 숫자 8번의 스트렝스 카드처럼 여러분 인내할 수 있는, 뭐 극복할 수 있는 진짜 잠재력을 가지고 마치 사막을 장거리 횡단하듯이 여기 담겨, 또 낙타 지금 몸속에 물이 담겨 있잖아요. 그게 잠재력이거든요. 여러분 내셔널 지오그래픽 다큐에서 뭐 낙타가 사막에서 덥다고 지랄 난리 발광 부르스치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 굉장히 인내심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이미지가 굉장히 자립적이고 독립적이고 또 이성을 대하는 데 있어서도 진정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상대방들이 느끼기에는 이걸 통칭해서 착하다, 그랬구나, 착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 이성분들이 여러분을 볼 때 이러한 여러분의 어떤 인내심과 세세한 어떤 배려심, 감각적인 배려들이 한편으로는 조금 무섭게 느껴질 수도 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참다 참다가 빵 터지면은 그냥 그때 이후로는 그냥 관계도 끝내버리고 뭐 완전히 돌아서는 그 등 돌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 있는 이 두 카드를 보시면은 이 데스, 무언가를 완전히 종결시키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뭔가 배신, 탐욕, 음탕함 이런 걸 이제 나타난 카드인데, 여러분들이 음탕하다는 게 아니라 이성이 보기에 여러분들께서 워낙 잔잔한 사막의 바람과 같아서 야, 어떻게 저렇게 흔들림이 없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드는 한편, 여러분들이 이따금씩 그 참던 것이 힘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한번 폭발하면 아, 죽어나겠구나. 예, 데스, 죽어나요. 죽어날 것 같아가지고 관계고 뭐고 그때는 다 뭐 진짜 난리가 나겠구나. 그냥 끝을 내버릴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혹은 제너럴 리딩이니까 이럴 수도 있어요. 만약에 4번 분들이 남성분들이시라면 나한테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해줄까? 그 속에는 무슨 꿍꿍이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성에게 주는 이미지의 장점은요, 야, 저 사람은 내가 조금 뭔가 해도 다 조금 받아주겠구나, 그런 기대를 불러일으킬 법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인내하면서도 또 끊어야 될 건 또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좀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가졌다고 해요. 자, 4번 분들의 결론. 여러분들의 이미지는 아주 착한 낙타. 하지만 참다 참다 폭발하면 사막의 잔잔한 바람이 아니라 모래폭풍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무서움도 줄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가졌다고 합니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는 천사 같답니다. 여기 천사가 보이시죠? 여러분의 모습인데요. 여러분의 머리에서 빛나는 이 후광을 보십시오. 여러분 정말 발광머리 애니에요. 여기 제3의 눈, 깨어있음. 여러분들은 인간관계, 이성관계에 있어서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려고 하지 않고 되도록이면 내가 조금 모르는 사람, 모르는 분야, 낯선 성격, 나와 좀 맞지 않음 이런 게 있어도요, 여러분 내면에서 그것을 최대한 융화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이 상대방한테도 보여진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상대의 이성이 처음 봤는데 막 자기 모르는 얘기를 해요. 막 자기 뭐 좋다고. 그럼 따분하고 좀 지루해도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아 그래요? 그러면 그런 건 뭐예요? 하면서 이렇게 좀 맞춰줄 수 있고, 여러분 내면에서 뭐 속이 터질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그 이성분이 여러분과의 자리가 끝난 다음에 그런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내가 조금 너무 내 얘기만 했나? 근데 또 되게 잘 들어준다. 사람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성분들이 보시기에는 여러분들의 행동과 마음이 절제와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처럼 느껴지는 거죠. 여러분들은 조금 성에 안 차거나 화가 나는 상황이 있어도 적당히 적당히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런 태도가 상대의 이성분들한테 보여져서 아, 저 사람은 조금 자기랑 안 맞아도 좀 맞춰줄 줄 아는구나, 그런 게 좀 엿보인다고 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여러분께서는 이성분들을 대하실 때 약간은 의심이나 걱정을 조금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데요. 다시 말하면 약간 경계심입니다. 경계심. 여기 이 두 카드를 보시면 어떤 구도가 살짝 비슷한 점이 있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성분들과 조화와 조율을 절제를 잘 하시는 한편 이따금씩 여러분들이 이성이 내 안 깊숙이 들어오는 것에 대한 일종의 경계심 같은 것이 엿보이거든요. 이성분들이 느끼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받아주는 면이 있어서 조금 더 접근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잠깐만요 거기까지 하면서 약간 더 이상 넘어오지 못한 어떤 선을 긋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기엔 그 선이요, 여러분들이 내면 안에서 소화할 수 있는 정도여야 하는데 상대방이 그것보다 조금 넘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정도를 좀 지키십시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이런 거 있죠. 5번 분들 혹시 여러분들 은행에서 이렇게 인출기에서 줄 설 때 나는 이렇게 딱 차례를 지켜가지고 있는데 누가 새치기를 한다. 그럼 여러분들은 나는 이렇게 다 지켜가고 있는데 저 사람은 뭐지 하면서 약간 발끈하거나 조금 욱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워낙 그 정도를 잘 지키시기 때문에 타인이 그걸 너무 쉽게 넘는 거에 대해서 사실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을 피력할 수도 있고, 이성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이렇게 의사 표현을 했어요. 근데 상대방이 그걸 그쯤 하면 좀 알아들을 줄 알았는데 또 뭔가 연락을 해온다던가 뭔가 자꾸 물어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이 사람 뭐지? 내가 상대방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은 그건 좀 그렇지 않아? 하면서 여러분들이 약간 경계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진다고 하네요. 여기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 안에서의 조율 있잖아요. 나와 상대방과의 어떤 조율, 그것이 여러분 내면 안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게 겉으로 드러나기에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조금 애매모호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긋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5번 분들께서 정말 내가 좀 상대한테 맞춰주는 편이에요, 근데 내가 참다 참다가 조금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라고 하시면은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이 좀 참기 좀 곤란한 어떤 상황들이 있으면 그때그때 아주 부드럽게 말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성분들이 여러분께 다가오기에 약간 부담스러운 면도 없지 않나 봐요. 여기 있는 이 35번 카드, 이게 일종의 분쟁, 말다툼을 좀 의미하는데, 지혜의 상징인 뱀이 칼하고 얽히면서 이게 내 입장에서는 최대한의 지혜를 좀 부린 걸 수 있지만 상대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무서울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성분들이 여러분들한테 접근하기가 왠지 만만치 않다, 만만치 않은 지점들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줄 섰던 이성들이 지금 단체로 일렬로 지금 다른 방향으로 날아가는 모습들이 좀 있는데, 여러분이 가진 이 천사 같은 어떤 위엄이 있잖아요. 이 날개의 위엄이 한번 조금 기분이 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얘기를 좀 하게 되면 그 위엄 때문에 굉장히 상대 이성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느껴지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카드처럼 내가 그러려던 건 아닌데 약간 애매한 숫자 5번 낀 숫자, 그래가지고 내가 뭐 이긴 것 같긴 한데 꼭 이긴 것 같지도 않고 이게 또 이기려고 그랬던 것도 아닌데 마치 내가 싸움에서 이긴 것 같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뭔가 여러분의 마음과는 다르게 움직이는 어떤 상황들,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실제로 정말 이성관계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여러분들 조금 뭔가 걱정이 되고 경계심이나 의심이 조금 되는 지점들이 있어가지고 상대방한테 약간 거리를 두거나 차갑게 하는 지점들이 있다면 그걸 약간 온화하게 풀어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이성분들이 보는 어떤 동물적인 이미지는 어떤 모습일까? 5번 분들이 표본 카드에서는 우주알이 나왔어요. 이 카드는 이 Animal Spirit deck의 끝이자 시작인 카드인데 일종의 창조를 말해요. 창의력을 말하고. 여기도 지금 뱀이 나왔는데 여기도 뱀이 있죠. 뱀은 지혜의 동물이고, 근데 보시다시피 누가 깨트리지 않게 꼭 끌어안고 보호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성들이 볼 때는요, 여러분 쉽게 말하면 그냥 여러분이란 세계에 범접하기가 조금 쉽지 않다. 지금 보호하고 있으니까 가면 콱 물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성분들이 보기에 여러분들이 이 알을 깨고 나왔을 때, 그러니까 이성과의 관계에서 말이죠, 이 알을 깨고 경계를 뚫고 이 의심을 뚫고 나왔을 때 어떤 모습일까, 되게 아름답고 멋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게 한답니다. 그리고 또 별개로 여러분들은 야, 저 사람 나중에 뭘 해도 잘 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성분들과 무슨 꿈에 대한 일에 대한 얘기들을, 사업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좀 나눠봤다 그러면은 그 이성분들로 하여금 아, 이 사람 뭘 해도 나중에 뭔가 하겠다, 그런 조금 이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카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주알이에요. 빅뱅 같은 거죠. 이게 깨어진 순간 무에서 유가 창조되고 세계가 만들어지고, 여러분들은 사업을 하면은 정말 남들이 생각지도 못한 무언가를 창의력 있게 사업 분야를 막 이렇게 확장시킬 수도 있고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어쨌든 5번 분들, 이번 리딩은 이성이 보는 이미지만 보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요 약간의 경계가 느껴진다. 여러분 스스로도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성들이 보기에는 약간 범접할 수 없는 여러분들만의 어떤 경계. 그래서 여러분께서 정말 나한테 그런 모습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경계를 조금 낮춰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5번 분들, 여러분들은 잠재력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연인관계에 있어서도 원만하게 풀어갈 수 있는 이 잠재력을 더 확장시켰으면 좋겠습니다. 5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성이 보는 나의 이미지는 어떤 모습일까 좀 알아보았는데요. 리딩을 들으시다가 조금 나한테 맞는 부분이 있고 내가 생각하기에도 조금 합리적인 부분이 있다 하시면 그 부분만 참고 삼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